안녕하세요. 다육수제분 장정순입니다. 오늘 시간은 직사각형 응용을 해드린다고 했는데 요거 한번 보시고서 먼저 요거는 직사에서 위에 띠를 둘러 갖고 이렇게 변형을 주었답니다. 한번 보시고요. 요거는 라운드로 직사를 한 거예요. 흑토예요. 흑토에 여기 위에는 호피를 발랐답니다. 이렇게 멋져요. 아주 크고요. 이거는 센치가 거의 이십칠, 삼십 정도 되네요. 삼십. 어, 먼저 시간에 직사각형 한 번에 올리는 거를 해드렸는데 오늘은 이렇게 올려서 다리를 만들려고 해요. 다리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해서 이걸 엎어서, 이건 직사각형이니까 니구팅이 다리를 달겠습니다. 요 흙물은 저는 요거를 옹기토로 썼는데 요거 옹기토를 꼭 써야지 되는 법은 없고요. 흙 개인 거 있으면 요거를 다리를 저 같은 경우는 니은자로, 오늘은 기분에 니은자로 하고 싶네요. 다리 같은 건 변형을 줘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할 수 있어요. 먼저 시간에 고무장갑 끼고 면장갑 끼고 했는데 오늘은 고무장갑을 끼고, 아우 제가 오늘 유약을 했더니 고무장갑이 안 껴지네요. 그냥 면장갑으로 끼겠어요. 이거는 옹기토예요.
요거를 네 등분 하면 돼요. 네 등분. 다리를 네 개를 만들 거니까 이렇게 하나, 이렇게 해서 하나, 이렇게 네 개를 니은자로 한다 그랬죠? 그럼 이렇게 꺾으면 돼요. 다육이는 내 맘 느끼는 대로 하기 때문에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여기도 풀칠을, 아, 오늘은 너무 더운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풀칠, 해서 이렇게 붙이고 여기도 이렇게 붙여주고요. 여기, 여기. 요거는 붙이고 나서 조금 한 이, 삼 분 정도 있다가 붙으면, 붙이면 아주 잘 붙고 좋아요. 너무 이렇게 금방 붙이려고 하지는 마세요. 이렇게 수분이 빨아들일 정도가 되면 얘들은 자기가 서로 흡수하는 하기 때문에 아주 잘 붙어요. 그러니까 요거 붙이는 동안에 제가 오늘은 응용을 한다 그랬죠? 응용. 오늘 요거는 대원도재에, 대원도재에 오늘 분청토를 쓸 거예요. 요것도 한 번에 올리기 때문에 조금 크게 흙을 크게, 크게 잘라주세요. 이만큼. 저는 하다 보면 거의 삼십 센티미터, 이십오나 삼십 센티미터 철화 신거나 이런 마리아 철화 같은 거 이거 한 판 마리아 철화 같은 경우 너무 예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조금 단단하네요. 주먹으로 양쪽으로 꾹꾹 눌러서 이쪽으로 나무로 옆으로 치시는 거 배우셨죠? 옆으로 치면 짝짝 늘어나요. 이렇게 하고 한 번 더 한번 밀어주시고 한번 뒤집어서 사선으로 하면 잘 밀어놓고 요 다리를 붙이겠어요. 다리를 요거는 다리는 그냥 장갑 끼고 꾹꾹 눌러줘도 안 떨어지고 괜찮아요. 이렇게 여기도 장갑 끼고 꾹꾹 여기 옆에를 잘 붙여야지 돼요. 여기도 여기도 이렇게 이렇게 꾹꾹 눌러서 요 한번 이렇게 비틀어줘 보세요. 네. 여기도 그래도 한번 비틀어 갖고 니은자를 만들고 꾹꾹 눌러서, 여기는 조금 남으면 밑으로 내려주세요. 옹기토는 그런 장점이 있어요. 내려주면 또 내려주는 대로 멋이 있거든요. 다리는 안 떨어지게 잘 꾹꾹 눌러서 덧붙이기도 하는데 저 같은 경우는 덧붙이기는 안 하고 있어요. 이렇게 눌러서 비틀고 한번 비틀어 줘 보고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진답니다. 여기가 좀 높은 것 같으죠? 그럼 좀 눌러주시고 젖혀서 한번 다리가 잘 됐나 한번 보시고요. 여기 밑에도 이렇게 평지보다는 조금 깊게 심고 싶으면 손으로 꾹꾹 눌러 갖고 조금 밑을 주저앉게 만들면 다육이 같은 거를 조금 깊게 심을 수 있어요. 이렇게 일자보다는 조금 깊게 이렇게 해서 정사각형, 직사각형 분을 이렇게 예쁘게 만들었답니다. 예쁘지요? 이렇게 하나가 완성이 됐어요. 흙 세 군데 붙여주시고 안 움직이게 중심 잘 맞추시고, 아까 밀어놓은 흙을 해서 제가 이거 직사각형 할 때 이렇게 꺾어서 꾹 눌러주시는 거 배우셨죠? 이렇게 한번 눌러주시고, 여기에 가생이 내가 만들 모양을 만들어서 이쪽도 꺾어주시고 쭉 이렇게 하면 오므러들고 딱 쓴답니다. 하나, 둘.
여기 또 꺾어서 이쪽에 꺾어 갖고 한번 하시고요. 그냥 이렇게 꾹 눌러줘도 돼요. 이렇게 이쪽도 삼각형, 직사각형을 했으니까 이렇게 꾹 눌러주시고 음, 가받쳐 주시고, 이 큰 거는 이렇게 잘라주시면 돼요. 이렇게 칼로 쭉, 쭉 이렇게 잘라주시고, 이쪽도 쭉 잘라주시고, 얘는 저는 이게 분청토잖아요. 저는 옹기토로 한번 해볼게요. 옹기토로. 이거는 조금 위에를 덧붙일 거니까 조금 작게 해도 됩니다. 들어 반을 쪼개서 빨래 빠는 식으로 이렇게 주물르면 좋아요. 공기도 빠지고, 토렌기에서 다 공기 뺑 진 상태이기 때문에 제특기 주먹 나갑니다. 옆으로 모양을 만들고 싶으면 이런 모양을 꾹꾹 눌러줘 갖고, 지금 두꺼워요. 근데 저는 좀 도톰하게 하는 게 좋기 때문에 밑에를 이렇게 눌러주세요. 위는 그냥 두세요. 그러면 또 멋스럽게 나와요. 얘를 이런 도구가 아니면 뭐 돌 같은 거 찍어도 너무 이뻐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놓으시고 해놓으시고 얘를 한 번만 구부려 주세요. 하나 이렇게 구부려 주시는 거 배우셨죠? 이렇게 이렇게 응용이니까 복주머니 마냥 이렇게 꼬물어 주세요. 이런 식으로 얘도 그렇게 하고 풀을 저 세 바퀴 칠한다 그랬죠? 이렇게 세 바퀴 풀은, 아유 너무 지르네요. 이렇게 세 바퀴 스크래치 내셔갖고 여기에다 얘를 그냥 띠를 둘르는 거예요. 근데 요 가생이부터 두르는 것보다 요 중간부터 두르는 게 훨씬 예쁘거든요. 요 중간부터 이렇게 돌려주세요. 얘를 조금 깊게 하실 것 같으면 조금 올려주세요. 쭉, 쭉, 쭉. 그러면 화분이 깊고 커집니다. 여기 빵꾸가 났네요. 빵꾸를 떼올게요. 여기 빵꾸, 여기 빵꾸 난 거 보세요. 그냥 여기 빵꾸를 떼어드리겠어요. 이렇게 하고 여기는 다 이렇게 갈고리 하시라 그랬죠. 갈고리로 이렇게 이것도 세 바퀴 정도 해주세요. 세 바퀴 하면 거의 다 붙고 좋아요. 근데 밑에 흙이 조금 된 관계로 음, 조금 헤라나 뭐를 써야지 될 것 같은데 헤라가 한 것밖에 안 보이네요. 요 안에 이렇게 옹기토는 질고 분청토는 조금 되고 그래서 손으로는 좀 어렵네요. 그래서 헤라를 쓰겠어요. 이렇게 써서 응용을 만들었어요. 직사각형 응용. 근데 얘가 조금 벌어져 갖고 마음에 안 든다 그러실 경우에는 한쪽을 이렇게 몰아줘 갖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겹쳐진 부분은 요거를 타고 나갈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조금 손을 흙을 타고 넘어가지 않게 조금 만져주시는 게 좋아요. 이렇게 해서 오늘도 직사각형 응용을 했답니다. 그렇게 하고 요번에 물레 토련을 했어요. 그래서 물레를 차서 이렇게 멋스러운 다육이분을 이렇게 만들었답니다. 다 개성 있게 요런 스타일. 요거는 참새는 아니고요. 그냥 새예요. <laughs> 저는 새를 좋아하나 봐요. 그리고 물레를 찰 때는 너무 이게 중심을 잘 잡다 보면 예쁘지를 않아요. 다육이분으로. 그러니까 자기 멋대로 만들려면 이렇게 물레를 차도 중심을 안 맞추고 그냥 차야, 중심을 맞추면 똑같아지잖아요. 근데 중심을 안 맞추고 하면 여기는 두껍고 여기는 넓고 여기는 좁고 이런 식으로. 요것도 지금 중심 안 맞추고 한쪽 기울게 여기는 두껍고 여기는 얇고 이렇게 해서 아주 멋스럽게 만들 수 있답니다. 오늘 수업은 이거로 끝마치겠습니다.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다음 시간에 봬요. 감사합니다.